어, 이제 뭐 할 거냐면 구조 개선이라는 걸 해볼 겁니다. 어, 프로그램 구조 개선을 할 건데 이 개발 단계에 있어서 기능을 추가를 하든 뭐 클래스나 method 이런 걸 추가를 하든 뭔가를 할 텐데 어, 그러면 나중에 이 뭐 대책 없이 하면은 결과가 무조건 부정적인 방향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물을 봤더니 구조 자체가 별로인 경우가 있어요. 자, 이럴 때 하는 게 리팩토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리, 어, 이제 리팩토링. 음. 뭐 얘는 코드 변경, 뭐 구조 개선 이런 느낌인데, 구현은 만드는 거, 그래서 구현은 제작, 그리고 리팩토링은 정리, 이 두 개 과정을 계속 반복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나중에 그러면 이 리팩토링이라는 과정 없이 그냥 구현만 했다. 어. 이거는 조금 코드가 좀 더러워질 수 있습니다. 이런 방향, 이런 건 안 좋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패턴 같은 것도 좀 이 나온 게 많습니다. 어, 일단은 그럼 해보죠. 먼저 해볼 테니까 어, 뭐 따라 하셔도 되고요. 난 집에 가서 복습하실 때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리팩토링은 별거 없고요. 어, 지금 구조적으로 보시면은 이 큰 틀에서 봤을 때 어, 지금 메인 클래스 안에 뭐 이런 거 있고 생성자 있고 또 main method 있고 또 이제 메인 클래스 밖으로 나가 보면 뭐 article 클래스 있고 크게는 클래스가 두 개가 있네요. 그쵸? 어, 클래스를 원래는 이렇게 한 파일 안에다 안 만들고요. 따로 파일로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밑에다 만든 article 클래스 있죠? 얘도 어, 다른 파일에다가 어, 분리할 거예요. 음. 일단은 편의상 이렇게 했다는 거. 그래서 클래스 이름 위에서 우클릭하면은 리, 여기 보시면 어, refactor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하고 들어가 보면 extract class가 있어요. 그래서 클릭하고 여기서 OK 누르면 article data라고 해서 만들어 줍니다. 음, 아니면 음, 일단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고요.
여기에 음, 똑같이 refactor에 extract class 하면 이쪽에 무슨 선택할 수 있는 게 좀 많아요. 어, 일단은 클래스 이름은 article로 일- 할 거고 음, 이렇게 되면 근데 문제가 있죠. 겹친다는 거. 그리고 오케이 하면은 알 수 없는 모양이 됐죠. 어. 그래서 이제 얘는 지금 이상한 모양이 됐고, 자, 여기서 refac 음, 어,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고 음, 필드 이름을 데이터라고 해놨으니까 그러는 건데 어, 잠깐만, 이거를 그냥 원래대로 할까? 음, 어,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직접 만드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일단은 얘를 그대로 클래스를 하나 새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article article이라는 거 만들 거고 얘를 잘라내고요. 자, 이렇게 음. article 클래스 파일로 만들어 준 겁니다. article 점 자바 보이시죠? 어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 이제 분리해줬기 때문에 public이라고 명시를 해줘야 돼요. public 클래스로 붙어야 되고요. 이전까지 뭐 public 안 붙어 있던 것도 다 붙여줘야 됩니다. 이렇게요. 좀 모호하다 싶은 거는 public 붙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외부에서 쓸 수 있게 됐고요. 그 다음에 util 쪽으로 와서 보시면 음, 지금 package explorer 보시면은 좀 세 가지가 같은 패키지 안에 있죠.
하나의 패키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util 같이 좀 따로따로 써야 하는 클래스가 좀 여러 개다. 그거를 한 패키지 안에다 넣는다. 어, 패키지도 부담이 가죠. 패키지에도 부담 주면 안 되기 때문에 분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따져보면 얘네 세 개도 성격이 다르고요. 그래서 성격이 비슷한 것들끼리 묶어주는 게 좋습니다. 어, 일단은 util의 경우는 가져다 쓰려고 만든 거고요. Article은 클래스를 만들기 위해서, 메인은 실행하기 위해서 만든 거죠. 그러면 article 클래스 안에 있는 얘네들, 얘네들은 그 데이터 어, T가 뭐였지? 어, transfer였나? 어, transfer object라고 해가지고 디티오라고 합니다. DTO. 어, 조립을 하기 위해 만들어 놓은 거, 이거를 DTO 또는 value object라고 합니다. 어, value object. 그래서 완전히 같다는 건 아닌데 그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혼용해서 혼용합니다. 어. 그래서 진짜로 왔다 갔다 해야 하는 이 데이터를 디티오라고 하고 또는 value object라고도 한다. 그래서 일단은 나눠보자면 여기로 이동해서 util에서 음, 패키지를 좀 분리할 거니까 util이라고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없는 거니까 이동해주면 되는 거고, 어, 그래서 여기 util 패키지 안으로 실제로 이동이 됐습니다. 그리고 article 안으로 들어가서 얘도 이제 디티오라고 했으니까 디티오로 따로 빼주는 거고 어, 옮겨주면은 있는 거죠. 음, 오케이. 일단 메인은 그냥 여기 그대로 둘 거고 당장은 눈앞에 있는 문제부터 보자면 일단 article이 뭔지 몰라요. 어, 이럴 때 해야 하는 거 있죠. 클래스 중복 피하기 위해서 이 각각의 패키지 따로 만들고 이동시켰는데 여기서 몰라요. 어, 클래스끼리 못 알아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어떻게 하냐면 import 해주면 돼요. Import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Control Shift O 누르면 import 됩니다. 여기에 내가 만든 패키지 util과 article import 된 거예요. 어디에 있다 라고 알려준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사용하려는 클래스는 어디에 있으니 가져다 쓰면 돼 라는 거예요. 어, 어, 그리고 import의 경우는 좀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전에 예전에 그 리스트였나? 그래서 util의 리스트랑 에스큐엘의 리스트 이런 식으로 두 개 나와가지고 선택해야 된 적이 있었죠? 어, 이런 것처럼 여러 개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래스 이름이나 뭐, 뭐 method 이름 같은 거 지을 때 너무 보편적인 거로 하면은 이미 있는 거랑 겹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좀 너무 보편적인 것도 안 된다라고 하시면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지금 메인 클래스에서 실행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메인 클래스에다가 일을 시키지 않을 겁니다. 이 안쪽을 자, 싹 잘라냈어요. 컨트롤 X 했습니다. 어, 이 안에다가 main method 만들 거고요. 어, 일단은 이 main method 안에서는 new app start 라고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 무슨 뜻일까요? 앱이라는 클래스로 객체를 하나 만들었고 그 객체에게 start라는 method를 실행시켰습니다. 자, 그러면 어, 지금 당연히 안 되는 거는 앱이 없으니까, 앱 클래스라는 게 없으니까, 그쵸? 그래서 메인 클래스의 역할은 딱 시작 버튼 누르는 것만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로직은 앱 쪽으로 옮길 거예요. 그러면 만들면 되죠. 어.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음, 그리고 음, 여기에다가 이제 좀 대부분의 로직을 뭐야? 아, 대부분의 로직을 넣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어, 그러면 일단 메인에서 어, 메인에서 이제 뭐라고 하는 이유는 이제 앱이 누군지 아니까 앱에게 리모컨을 눌러서 스타트라는 기능을 시키려고 하는데 이 스타트 안에 버튼이 없습니다. 그래서 스타트라는 버튼을 만들어줘야 돼요. 어, 근데 여기서 너무 좀 성급하게 만들었으니까 잠깐 다시 잘라내고 음, public 어, 잠깐, 이게 그냥 실행하고 있으니까 void네요. 왜 이래?
void start 어, 이렇게. 그러면 이제 main 점 자바에서 뭐라고 안 하죠. start method 안에다가 이제 그 우리가 썼던 내용 있죠? 음, 붙여넣기만 하면 됩니다. 어, 그리고 지금 겹치는데 얘 때문이네요. 그러면 애초에 이렇게 하지 말고 이 start 전부 다 붙여놓고 나서 start, 아, main을 start로 바꿨으면 좀 괜찮았을 수도 있겠네요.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또 오류를 하나씩 고쳐 보겠습니다. 일단은 import 좀 정리 좀 해주고, 어. 음, 일단은 여기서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일단은 이제 여기서 new main에서 이제 new app의 start 버튼을 누르면 이 start 함수가 실행되는데, 어, 여기서 굳이 얘를 얘네를 static으로 해줄 필요가 있나? 일단은 보면은 일단 main method는 static이네요. sta, static이네요. 어. 관련된 거는 그러면 static으로 해줘야 되는데 굳이 여기서는 static으로 해줄 필요가 없네요. 여기 static method 필요 없어요. 그러면 public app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new expected 일단은 뭐, 아, 그리고 얘도 그러면 static일 필요가 없으니까 어. 그러면 음, 어 잠깐, 순서가 바뀌, 바뀌었는데? 잠시만요. 어, 여기가 메인이어야 되고 여기가 start 아닌데? 잠깐만요. 어, 그러면 지금 이 안쪽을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를 어, start라고 해놓고 그러면 static일 필요 없고, 그러면 인자 때문이니까 인자는 지워주고, 어, 그러면 이 밑에서 어, 일단 이 article list 얘도 static일 필요가 없고요. 어, 이런 식으로. 이게 방금 어떤 문제였냐면 음, 일단은 메인에서 이제 start라는 버튼을 누르면 앱에서 이제 start라는 method를 실행시켜야 되는데 sta, static일 필요가 없으니까 static 지웠고요. 그래서 여기 둘이 static, static은 static끼리 통신할 수 있다고 했죠. 여기서 이제 static 필요 없으니까 여기도 static 있을 필요 없어서 지웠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보면은 지금 start 인자 없죠. 그럼 여기서 매개 변수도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워졌고요. 그리고 테스트 데이터 형성하는 생성하는 데이, method도 static일 필요 없으니까 static 지운 거고, 그 전에 static이 이렇게 있었을 때는 이 articles라는 게 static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static은 없어야 됩니다. 음. 뭐 그냥 비, 불필요한 거는 덜어낸 거예요. 음, 불필요한 건 덜어냈습니다. 어, 그래서 static을 빼는 거는 좀 무조건, 무조건 좋은 건 아닌데 일단은 돌아가야 되는 게 목적이니까 이렇게 한 것 뿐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 과정이 조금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별거 안 했습니다. 어, 조금 상황을 보자면 자, 전에는 이제 main 점 자바, 이 main 점 자바라는 파일 하나에 전부 다 들어가 있었죠. 기능이 하나에 몰려 있었습니다. 어, util 제외하고요. 그래서 article 클래스의 경우는 디티오로 따로 뺐습니다. 디티오 패키지로 따로 뺐어요.
어, util은 원래 분리돼 있었지만 음, 얘가 이제 좀 그래도 정체성이라는 게 있으니까 패키지 따로 지정해줬고요. 음, 그래서 그 다음에 모든 기능은 앱에다가 다시 넣어줬고, 근데 이걸 하려면은 앱 객체 하나 만들고 메인에서 앱 객체를 하나 만들고 스타트라는 버튼 눌러야 되니까 함수 이름을 그냥 스타트로 해준 거고, 어... 그리고 뭐 이런 거 하나 만들면은 import를 해야 되죠. 단, 단축키는 컨트롤 shift O. 그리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import 안 되는 거 import 했는데 안 쓰면은 여기서 노란 줄로 뭐라고 합니다. never used라고 나오죠. 이, 이때도 똑같아요. 컨트롤 shift O 누르면 정리됩니다. 아시겠죠? 음, 좀 설명이 좀 장황했는데 그냥 메인에서 앱 객체 하나 만들고 start method를 실행하는 건데 start method의 내부는 이런 식으로 돼 있다 라는 거예요. 음, 여기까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더 쪼개긴 할 건데 음, 일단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장점 뭐냐면 남이 봤을 때 프로그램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일단은 이제 대분류가 되는 거죠. 대분류가 돼서 이 내부에 있는 내용 좀 보는 거죠. 보면서 아, 이 클래스는 어떤 클래스고 이런 게 파악 가능해지는 거죠. 뭐 혼자 하는 거면은 뭐 메인 점 자바 이런 거에다가 다 우겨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유지보수 할 거 아니라면. 근데 그렇게 할 게 아니니까 뭐 이런 식으로 분리해주는 거죠. 리팩토링. 뭉쳐있는 걸 분산시켰습니다. 어, 이것도 올려드릴게요. 음, 여기다가 어, 이름을 뭐로 할까? 리팩토링 했으니까 리팩토링 클래스와 패키지 분리. 좀 자세한 내용이니까 괄호 안에다 써야겠네요. 자, 제가 여기서 비즈니스 로직이라는 말을 썼죠. 자, 비즈니스 로직은 뭐냐면 별거 없어요. 그냥 핵심 로직입니다. 어, 우리가 전에 main method 안에서 실행했던 거 있죠? 그거예요.